안녕하세요 여러분, 부동산 마스터의 박소장입니다. 오늘 주제는 아파트 집 보러 갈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할 체크리스트인데요. 제가 알려드리는 잘 기억하셔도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사실 집을 보러 가는 게 처음이신 분들은 남의 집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어색하고 참 긴장되죠. 뭐부터 봐야 할지 머릿속이 하얘지고 결국 예쁜 인테리어만 보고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얼마 전 제 후배도 내 집 마련 준비하면서 처음 집 보러 갔는데 다른 사람이 살고 있는 집에 들어가니까 괜히 조심스럽고 뭘 물어봐야 할지 몰라서 머릿속이 정말 하얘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집 볼 때 진짜 중요한 건 눈에 확 들어오는 거 말고 잘 안 보이는 부분, 그리고 나중에 돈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특히 배수, 결로, 누수, 수압, 층간소음, 단열 문제 같은 것 등인데요. 한두 군데만 체크 안 해도 나중에 큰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현장에서 집 볼 때 딱 5분에서 10분 안에 확인하는 체크리스트, 그걸 하나하나 콕콕 집어드릴 거고요. 내 집 마련을 처음 하시든 투자 목적으로 하시든 이 영상 하나면 아, 이래서 저걸 봐야 하는구나 하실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댓글로 이메일 남겨주시면 아파트 집 볼 때 체크리스트 PDF 파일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부동산 방문 전에 아파트 단지 외부부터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입지야 당연히 공부를 해서 잘 아시겠지만 실제로 가보면 좀 다를 수 있거든요. 해당 아파트의 생활 인프라, 상권, 자연 환경, 초등학교까지의 거리, 그리고 언덕이 있는지 등을 지도에서 보는 것보다는 실제로 걸어보시면서 접근성 등을 체크해 보시고 단지 주변에 유흥시설이나 클럽, 선호도가 낮은 상권 등은 없는지 엄마의 관점으로 꼼꼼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단지 주변을 보는 이 과정은 향후 가치 상승과 실거주 만족도를 가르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아파트 단지 외부를 보셨으면 단지 내부도 보셔야겠죠. 단지 내부에서 체크하셔야 될 사항은 차가 지상으로 다니는 단지인지, 아파트의 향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채광이 좋으려면 일반적으로 중층 이상은 돼야 하기 때문에 중층 이상인지 등을 먼저 체크하시고, 단지 조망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단지 내 조경이나 앞동의 막힘 여부 등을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큰 차도나 주변 시설들로 인한 소음 문제도 반드시 체크하시길 바라고요. 같은 평형대라도 로얄동 로얄층에 따라 작게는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수억까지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 공인중개사에게도 계속해서 로얄등과 로얄층이 어디인지 꼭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드디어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처음 집을 보게 되면 인테리어나 거실 크기에 시선이 많이 쏠리기 쉬운데요. 하지만 먼저 확인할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하자 시 돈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누수와 배수, 결로 체크입니다. 특히 베란다나 화장실, 그리고 외벽과 붙은 벽지 등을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천장과 벽 모서리가 만나는 지점에 곰팡이 자국이나 얼룩 흔적이 있는지 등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사진처럼 천장과 벽에 곰팡이 자국이나 얼룩 흔적은 단순한 오염이 아니라 결로나 누수의 결과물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하시고, 특히 구축 아파트일 경우 배관 노후로 인한 누수가 빈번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아파트가 구축일 경우 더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수압과 배수도 잘 되는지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싱크대, 세면대, 변기 세 곳의 물을 동시에 틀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수압이 좋은지 확인하시고 혹시 거주자가 있다면 물이 잘 내려가는지 자연스럽게 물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계약서와 함께 작성하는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배수, 누수, 결로 등의 항목에 이상 없음으로 체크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실제 문제가 발생했을 때 법적 책임을 묻는 중요한 증거가 되기 때문에 요 계약서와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 꼭 잘 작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실내에서 꼭 체크해야 될 항목들입니다. 첫 번째, 샤시, 창문, 외풍입니다. 창문이 잘 열리는지 닫히는지, 혹시 걸리거나 틀어진 부분은 없는지 확인하시고 창문 열었을 때 외부 소음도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주변의 도로나 유흥가, 공사장 등의 소음 유입은 실제 내부에서 체크해 보시기 전까지는 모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틀에 결로 자국이 있다면 단열이 제대로 안 되고 외풍이 심할 수 있기 때문에 창문 주변으로 잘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마루와 몰딩 상태입니다. 따로 인테리어를 하지 않는 경우 마루 들뜸 현상도 비용이 많이 나오는 항목 중 하나입니다. 마룻바닥이 들떠 있거나 몰딩 등이 깨지고 벌어진 곳은 없는지 확인하시고, 현재 거주자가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운다면 스크래치나 이빨 자국이 벽이나 몰딩에 있는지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위와 같은 경우 매매 계약 시 기존 주인이 원상회복 가능한지도 공인중개사에게 물어보시고 계약서에 명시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베란다 확장 여부입니다. 신축 아파트는 대부분 베란다를 건축 때부터 확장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지만 구축 아파트의 경우 나중에 개별적으로 확장 시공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경우 보일러 배관이나 단열 시공이 미흡하면 겨울에 냉기와 결로 문제가 생기고 난방비에도 큰 차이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약 전에 추후에 베란다 확장을 했는지 꼭 물어보시고 단열과 난방 관리비 등을 꼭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부엌과 세탁기 주변 바퀴벌레 흔적입니다. 이것도 구축에 많이 해당되는데요. 싱크대 하부장을 꼭 열어보시고 물때나 곰팡이 자국, 바퀴벌레 약 등이 있으면 습기가 많고 위생 문제가 있는 환경일 수 있습니다. 세탁기 내부 고무 패킹과 주변 배수구멍도 평소 청소가 안 되어 있다면 벌레가 많이 생기는 곳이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콘센트와 생활 동선입니다. 콘센트를 다 확인할 수는 없지만 침대 머리맡이나 TV, 컴퓨터 등 중요한 가구가 들어가는 공간에 콘센트 연결이 편리한지 확인하시고, 특히 요즘은 다들 전자기기도 많기 때문에 방 안에 콘센트 개수 정도는 미리 파악해 놓는 게 좋습니다. 멀티탭으로는 한계가 있고 너무 멀티탭이 많으면 복잡하고 지저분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개수와 평소 생활하는 동선 등을 생각하여 화장실과 방과의 거리는 어떤지 확인하시고 장보고 왔을 때 현관이랑 부엌까지의 동선은 어떤지 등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을 봐야 합니다. 특히 갭투자 등 전세 끼고 아파트를 매매할 경우 세입자를 승계해야 되는데요. 이 경우 그 사람과의 관계가 계속 이어질 수 있습니다. 평소 집 내부는 깔끔하게 사용했는지, 말투와 성격은 보통 어떤지 기존 집주인이나 공인중개사에게 여쭤보시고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매수 후 임대차 계약을 다시 써서 한번 뵙고 얘기를 나눠보는 것도 좋습니다. 사람 좋고 관리를 잘하는 세입자라면 좋은 투자 파트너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집 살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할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문항들이 있지만 가장 분쟁이 많고 비용이 많이 드는 항목들로 정리를 했으니 집 사기 전에 꼭 확인해 보시고요. 전체 체크리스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PDF 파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위 항목들처럼 자가 체크도 중요하지만 해당 물건의 공인중개사와 잘 소통하여 중요한 항목들은 계약서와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명시해달라고 하시면 차후 분쟁이 없고 안전한 계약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도 이만 영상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더 좋은 부동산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